그리운 바다 성산포. 이생진. 아침 6시. 어느 동쪽에서도 그만한 태양은 솟는 법인데 유독 성산포에서만 해가 솟는다고 부산 필 거야. 아침 6시 태양은 수만 개, 유독 성산포에서만 해가 솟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은 무슨 이유인가? 나와서 해를 보라. 하나밖에 없다고 착각해온 해를 보라. 일출봉에 올라 해를 본다. 아무 생각 없이 해를 본다. 해도 그렇게 나를 보다가 바다에 눕는다. 일출봉에서 해를 보고 나니 달이 오른다. 달도 그렇게 날 보더니 바다에 눕는다. 해도 달도 바다에 눕고 나니 밤이 된다. 하는 수 없이 나도 바다에 누워서 밤이 되어버린다. 성산포에서는 설교를 바다가 하고 목사는 바다를 듣는다. 기도보다 더 잔잔한 바다, 꽃보다 더 섬세한 바다. 성산포에서는 사람보다 바다가 더 잘 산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절망을 만들고 바다는 절망을 삼킨다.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절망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절망을 듣는다. 가장 살기 좋은 곳은 가장 죽기도 좋은 곳. 성산포에서는 생과 사가 손을 놓지 않아 서로 떨어질 수 없다. 성산포에서는 남자가 여자보다, 여자가 남자보다 바다에 가깝다. 나는 내 말만 하고 바다는 제 말만 하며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긴 바다가 취하고 성산포에서는 바다가 술에 더 약하다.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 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운 것이 없어질 때까지 뜬 눈으로 살자. 365일 두고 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눈. 90평생 두고 두고 사랑해도 다 사랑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는 사람.